자, 유니의 1학기 성적표. <gasps> 아니 이게 이런 완벽한 성적표.
안녕, 헬로 음이유니의 음이 유니예요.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겨울방학을 며칠 전에 했습니다.
겨울방학에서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있잖아요, 유니. 선생님께서 방학식을 하면 항상 주시는 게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바로 성적표.
아, 성적표요? 그건 저도 받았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성적표를 1학기 거, 2학기 거 다 공개하려고 합니다.
음이 유니 성적 공개 자신 있나요?
네, 전 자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1학기 때랑 2학기 때 다 잘 나왔거든요.
자, 그럼 누구 거부터 공개할까요?
응.
자, 음이 거부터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네, 1학기 건 여기 있습니다.
음이 유니 다니는 학교는 이렇게 종이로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넘기면 성적이 바로 두둥!
먼저 국어부터 보겠습니다. 국어는요, 제가 네, 국어를 잘해서 다 매우 잘함이고요.
다 매우 잘함이에요.
사회는 진짜 처음 들어온 거라서 어려웠어요.
맞아. 역사에 하나 잘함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다 <gasps> 매우 잘함.
네. 그 다음에 도덕 다 매우 잘함이에요.
근사한데 우리 음이가 좀 예의 바르긴 하지. <laughs> 아, 근데 도형에 하나 아쉽게 잘함 있다.
제가 도형에 약하거든요.
그럼 뭐에 강해요?
저는요. 저는요?
네.
전 과목이요.
아닌데.
그 다음은 과학이 있어요. 지구와 우주. 매우 잘함.
네.
그리고 직장에도 지금 과학은 다 매우 잘함이다.
과학은 쉽구만.
<laughs> 그 다음 체육. 아, 체육에 아쉽게 잘함이 두 개나 있네.
체육. 건강이 자랑. 나 건강 싫어해.
왜?
표현도 밥을 정해진 대로 먹고. 오.
우리 음이는 밥을 섞어 먹고 비벼 먹고 말아 먹고.
<laughs> 그리고 내가 이거 표현에 이거 춤으로 하는 거였거든? 둘리를 했어. 아기 공룡 둘리. 요리 뻗어 띠띠띠 저리 뻗어.
<laughs>
음악은 Oh my god.
음악도 다 매우 잘함이네. 미술 표현의 자람이다. 아, 나 왜 자람인지 알 것 같다.
아, 아니야 붕어빵 기억하지 마.
음이 읽기가 약간 아쉽게 자람이지만 나머지는 다 매우 잘함. 오, 영어도 처음 배워서 어려웠을 텐데 잘했다.
아, 그때는
진짜 1학기 때는 성공적이었어.
아니야, 내가 더 성공적이야.
아이, 맞아.
<laughs> 1학기 때 선생님이 써주신 거는 말과 행동이 차분하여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는 의미지만 얌전한 척 했는데?
그냥 이랬어. 응?
지내면 지낼수록 양파처럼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돼. 양파 같은 여자.
너 양파 아니야.
하지만 양파 안 먹는 여자. 사용아, 뭐 다들 좋은 말 써있어?
하나 할래.
뒤에도 엄청 많이 써있네? 모든 면에서 모범이 된대.
만족스러운가 보네.
이제 내 거 보자.
그래.
내 거 1학기 거는 진짜 잘했지.
맞아, 다 틀렸어.
자, 유니의 1학기 성적표. <gasps> 아니, 이게 이런 완벽한 성적표. 음이야, 유니 성적표가 완전 완벽해.
아이, 뭔 소리야. 나 1학년 때도 1학기, 2학기 다 매우 잘함. 2학년 때도 1학기, 1학기 다 매우 잘함이었다고.
<laughs>
어? 내가 더 완벽한 거야.
전부 all 매우 잘함. 자세히 뭐 볼 것도 없네.
그래, 자세히 볼까?
자, 밑에 의견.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할 줄 아는 착실한 학생이며
와, 얘 연필 하나도 안 빌려주는.
고운 심성을 지닌 아이래.
야, 네 선생님 앞에서 어떻게 그래? 선생님 저러는 거야. 너 왜 그러는 거야?
유니 엄청 착하대. 어머, 세상에. 1학기 성적표는 둘 다 나쁘지 않아. 자,
맞아. 난 잘하면 6개밖에 없어.
이제 그럼 2학기 성적표를 한번 공개해볼까? 1학기 때는 이렇게 매우 잘함 이렇게 나왔는데 2학기 때는 이렇게 전부 다 글로 나와요. 그래서 다 읽기가 힘들어요. <laughs> 시작과 끝만 읽으면 돼. 국어. 전 영역에 걸쳐 고루 우수하고 독해력과 문장 표현력이 좋음. 좋은 말이었어. 좋은 말 있어, 좋은 말.
내가 더 좋아.
음이가 국어를 잘하는 거는 아마 책을 많이 읽어서 그런 것 같아. 우리 집에서 진짜 음이가 책 독서 왕이잖아. 음이가 책은 진짜 많이 읽지. 유니는 주로 만화책을 많이 읽고.
어, 맞아.
사회도 한번 볼게요. 잘 표현함, 잘 표현함, 바람직함. 잘했다는 얘기야. <laughs> 잘했다는 얘기지. 도덕. 어허, 최선을 다한대. 좋은 말이야.
어, 진짜. 엄마 대충 읽지 마.
<laughs> 잘한대, 잘한대. 음악도 잘한대, 잘한대. 미술? 미술도 잘한대, 잘한대. 영어? 영어도 잘한대, 잘한대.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laughs> 왜 그래?
더 봐, 더 봐, 더 봐.
과목별로는 다 잘했고 종합 의견 한번 볼까? 이거 봐, 되게 좋은 말만 써있어. 두뇌가 명석하고 성실한 음이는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에게 휩쓸리지 않고 나름대로 정해진 원칙대로 시간 계획을 세워 행동함. 오, 칭찬만 써있어서 읽으나 마나다. 생각을 논리적으로 글도 잘 씀. 교과 공부에 최선을 다하는 모범생이래. 와우.
난 원래 모범생이거든.
항상 언행이 바르고 공손하게 행동함. 근데 엄마한테 왜 그래? 너 엄마한테 가끔 야라고 하잖아.
그래요.
헐.
죽을 것 같아.
음이 2학기 성적표 만족스러운가요? 네. 이 매우 잘함 이런 거 안 나오니까 좋지.
어, 다행이야. 나 엄마한테 생각하고 있었거든.
엄마가 그런 사람 아니야.
뭔 소리야?
유니 거도 2학기는 이렇게 글로만 있어요. 국어. 그렇다 칭찬이라기보다는 전부 다 그냥 할 수 있다고 써있어.
그래, 할 수 있어.
자, 종합 의견 중요하니까 볼게요. 오, 여기에 칭찬이 써있네. 학업 성취도가 고루 우수한 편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부 다 잘한다는 얘기야.
아, 고루?
친구들 관계에서도 언제나 잘 지내는 특별한 아이래.
나보다 내가 더 특별해. 1년 동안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그런지 성적표가 잘 나와서 만족스럽습니다.
만족!
올해도 아주 좋은 성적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도 방학 동안은 4학년 걱정 없이 잘 놀고 싶습니다.
저도요.
그래도 4학년 준비를 위해서 열심히 방학 동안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미리 예습해야 하지 않을까요?
없어졌어. 여러분도 즐거운 겨울 방학 보내세요.
보내세요. 음이와 유니의 성적 공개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눌러.
좋아요